저는 늘 꿈을 꿉니다. 풍요로운 농어촌과 지역 발전을 통해 신바람 나는 영광을 만들어 보고 싶은 꿈입니다. 우리 국민과 손잡고 또 이 꿈을 이루기에 한 걸음이라도 더 나아갈 수 있다면 저는 어떤 길이라도 당당하게 나서겠습니다. 분명한 것은 오늘 더불어민주당에 복당하는 저의 결정이 간절한 꿈에 다가가는 길이 되도록 애쓰겠습니다. 저의 간절한 염원에 우리 영광 국민들께서 기꺼이 손잡아 주시리라 믿습니다. 이 길이 거의 유일한 희망의 길이라 믿고 뚜벅뚜벅 나아가겠습니다. 변함없는 성원을 당부드리며 영광 국민 여러분의 건승을 기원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김준성 군수님은 이미 본인의 정체성 그리고 정치적 식견 이런 측면에서 우리 당과 뜻을 함께 해 오셨다고 생각을 합니다. 오랫동안 당의 큰 역할을 맡아주셨고 최근까지도 당과 늘 함께 생각하고 호흡하고 또 그리고 행동해 오셨다고 생각을 합니다. 우리 김준성 군수님의 이 큰 걸음 한 걸음이 앞으로 더불어민주당의 수많은 우리 곁을 떠났던 당원 동지들이 또 단체장들이 지방 의원들이 국회의원들이 다시 복당을 하는 그런 시발점이 될 것으로 저는 그렇게 굳게 믿고 있습니다. 김준성 군수님께서 큰 결단을 내려주신 점 다시 한번 함께 하시는 우리 동지 여러분과 더불어서 진심으로 뜨거운 감사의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.
생동감 넘치는 현장 뉴스, 따뜻한 세상을 열어가는 방송, 뉴스그룹 NGTV.